안녕하세요. 마지막 날인데요. 배가 너무 고프네요. 밖에 오늘 제일 추운 것 같아요 지금. 와, 밖에 오늘 왜 이렇게 춥냐. 일단 이제 준비 다 했고요. 와, 밖에 이거 너무 추울 것 같은데. 와, 씨. 오늘 살벌하다. 춥다. 아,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? 조금 견딜만한 것 같기도. 일단 저는 그 어제 봤던, 아이고 아이고 아 아우 아파라. 아, 피 안 나지?
片海味即 食大 连旅 游带国家。
아, 어 근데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. 제대로 된 돌머리인가?
大连即食海参。
옆에 가시는 <laughs> 아주머니가 어머. 뭐 어쨌든 이제 더 이상 엄살이고. 저 간판 왜 이렇게 낮게 돼 있는 거야? 갑자기 간판 탓. 머리 체크 한번 해볼까? 음, 머리 괜찮아 괜찮아. 이 정도로 깨실 머리가 아니지. 오늘도 어김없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딱 때리고 가이게슈. 커피 사들고 나왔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고 가는 사람 몇 밖에 없네. 아, 어제 양꼬치 먹었던 쪽 반대편이네요. 여기 수달이 귀여워가지고 어제 막 저기서 봤었거든요. 어, 왜 이렇게 이쁘게 돼 있냐? 어. Yo, 我是韩国人. I want to eat. Yeah. 아, 여기는 분위기가 좋네. What's this? What is difference between them? 꺼져? 꺼져 is bad word <laughs> in Korean. 아, 오케이. 얘네 물인가? 어, 물이구나. 그것도 있네. 신문 같은 거. 해리포터. 해리포터 분위기, 해리포터. 또 해리포터 좋아하는데. 샌드위치 이래 나왔고요. 전복 주는 게 센스 없네.
谢谢. 拜拜. 가격대는 좀 있네요, 여기가. 팔십육 위안이니까 거의 한 뭐 만 칠천 원 정도 되는데 가격대는 비싸긴 한데 뭐 분위기도 좋고 오랜만에 해리포터 분위기 이렇게 컨셉도 잘 돼 있고. 근데 이제 잘 먹고 <laughs> 왔는데 빅이슈가 발생했기 때문에 숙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큰일이 발생했습니다. 아, 이거 저의 실책인데 이제 그 입장 시간이 네 시 반까지 밖에 안 된다 하더라고요. 점심 먹을 때 그 시간을 봤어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또 즉흥적으로 와버리면 그게 또 하, 그렇네요. 그래가지고 거기를 못 갔으니까 그냥 못 갔다에 끝을 내는 게 아니라 이제 왜 그 감옥에 갇히게 되셨는지 제가 공부를 지금 해서 여기 영상에 담고 싶더라고요.
오 분 전에 일본 단순 치마에게서
가끔씩 보던 유튜버님, 여행 유튜버님이 계시거든요. 천천히 세계여행 엔젤리나, 안젤리나님. 그 법원이랑 감옥을 다 가신 영상이 있단 말이에요. 그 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와, 삼십 분 동안 보면서 저도 모르게 계속 울컥울컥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혼자 울, 혼자 계속 코 풀고 <laughs> 눈물 울컥울컥 해가지고 닦으면서 <laughs> 닦으면서 봤거든요. 안중근 의사가 조선 침략을 주도한 이토 히로부미를 이제 저격했어요, 그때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자리에서 이토 히로부미는 죽었다고 하더라고요. 관동법원, 법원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일본 법으로, 한국인인데 일본 법으로 사형을 선고받게 돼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일본 변호사들도 아, 한국인한테 일본 법으로 하는 건 아니다, 항소해라. 항소를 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도 항소 안 하겠다. 그러니까 항소를 안 하는 이유가 항소를 하는 것 자체가 일제들한테 목숨을 구걸하는 것과 같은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항소를 안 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사형을 받아들이게 됐죠. 재판 중에서도 자신의 생각을 그냥 굽히지 않고 이렇게 밝혔대요. 그냥 나라면은 막 어버버버 거리고 막 이랬을 것 같아, 진짜로. 직접 가서 보지 못했다는 거에 대해서 참 한통스럽네요. 우와, 추워라. 이제 마지막 저녁을 장식하려고 일단 나왔고요. 뭘 먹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하이디라오 요거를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. 그 집 근처에 또 그 디엠핑이라는 어제 그 이제 양꼬치 먹으러 갔던 집 찾았을 때처럼 찾아보니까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거기를 갑니다. 여기 오 층에 있다 해서 지금 거의 백화점 한 이십 분 동안 돌고 있거든요. 여기 한식 불고기 맛있어요. 여기가 나오는데? 난 한식 먹으러 온 거 아니, 아닌데?
물어볼까? 어, 你好.
海底捞，嗯，往前走，左手边有个直梯上五楼。
아, 谢谢. 아까 아주머니가 하신 말씀은 한 개도 못 알아먹었지만 여기 이렇게 오 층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. 어, 你好.我是韩国人。呃，一一国人，一个人，呀，呀，可以吗？
OK
OK，啊， Chinese very nice. 아, 오케이, thank you. 你好。 <laughs> 어, 여기. 어. 일단 뭔지 모르겠네. 와, 근데 젓가락이 길다. 음, 키위. 키위 같아, 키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이렇게 뭐 토마토하고 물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시켰거든요. 그래서 셀프 서비스 한번 가보죠. 음. 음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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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있네, 매뉴얼이. 아, 참기름이네. 어, 수박 완전 맛있네. 미역 다 때려 박았고요. 요 토마토 국물 이거 조금 나쁘지가 않네. 아, 오. 아, two minute, 오케이. 또 한다고? 오. 이거 맞아 먹을까? 이게 뭐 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직접 당하니까 웃기네요. 음, 다 부쉈습니다. 다 부수고 이제 갈랍니다. 짧지? 귀여우시네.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해줘. 와, 추워라. 아유, 중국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 바람막이인 것 같아요. 바람막이. 마지막 식사까지 잘 했네요. 지금 한국에서 하이디라오 엄청 비싸지 않나? 내가 알기로 비싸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먹은 거 백십오 위안이고요. 이만 삼천칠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팽이버섯 반 시켰고, 두부 시켰고, 양고기 반 정도 시켰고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? 아, 국수 두 개, 국수 두 개 시켰고, 미역, 미역 반 정도 시켰고요. 나쁘지 않은 가격이지 않을까요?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어쨌든 이제 저는 내일 한국에 돌아갑니다. 돌아가서 또 일을 해- 일하면서 돈 벌고 그렇게 살아야죠. 오랜만에 이제 국내에 있다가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게 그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서는 그 과정까지 또 즐거워야 한다, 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는 제 욕심인 것 같더라고요. 한국에서 돈 벌면서 어쨌든 뭐 이렇게 다음 여행을 준비하는 게 여기 나와보니까 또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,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막 힘들다 또 힘들다 뭐 혼자 속으로 막 욕하고 그러지 <laughs> 말고 그냥 예, 뭐 좋아하는 걸 하려면 어떡할까, 견뎌야지 뭐 라고 생각을 하면서 또 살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번에 중국 와보니까 중국에 가지고 있던 편견들을 좀 많이 깼던 것 같아요. 사람들도 나름대로 친절하고 그때보다 훨씬 이제 깨끗한 것 같고, 이제 그래서 많은 편견들이 깨졌습니다. 근데 이게 중국이 굳이 영어를 안 해도 되는 나라인 것 같아. 이게 나, 땅도 크고 사람도 많고 이러니까 내수가 이미 뭐 충분히 돌아간다고 생각이 드니까 이게 그냥 환경적으로 문화적으로 다른 것 같아. 옛날에는 마냥 아, 중국인 왜 이렇게 영어 못하냐, 젊은 사람도 왜 이렇게 못함? 막 이랬었는데, 아, 이제 와보니까 그런 것 같다. <laughs> 얘네들은 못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 여행이었습니다. 어쨌든 저는 이제 영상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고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대련 마켓, 뭐 광장 같은 데인 것 같아요. 중국 안녕.